오늘은 2020년 경자년 2월 2일 박근혜 대통령 69회 생신인 날입니다. 아무쪼록 올해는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서 하루속히 무죄 석방, 청와대 간절히 기원하며 건강을 기원합니다. 저는 대한민국 박대모 중앙회장 임혜규입니다. 여기는 구치소입니다.
좋아하시는 윤동주의 서시, 이 서시로 우리의 투쟁가를 만들었습니다. 서시 투쟁가 박근혜 대통령 보내셨습니다. 자, 먼저 주세요.
어떤 경우에도 절망은 없습니다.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 없기리.
잎새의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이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오늘 밤에도 바람에 바람에 스치운다.
박근혜 대통령님 사랑합니다. 힘내세요. 자, 오늘 또 특별한 순서가 있습니다. 우리 당원 동지께서 한양대학교 남성 사중창단을 박근혜, 자, 오른쪽에 음향 시스템이기 때문에 저쪽 오른쪽에 우리 한양대학교 사중창단 대통령님의 생일 축하를 해서 특별히 공연을 왔습니다. 이번에 종북 좌파 정권에 가장 반발하는 세력이 20, 30대 청년들이고 20, 30대 청년들이 박근혜 대통령께 돌아오고 있습니다. 자, 오른편에 우리 한양대학교 사중창단 준비 중에 있습니다.
또 삶아야 돼, 국수. 기다리세요. 또 삶아야지. 기다리세요. 국수 나옵니다.
저 가서 줄 서야 돼요. 줄 서지 말라 그래. 괜히 줄 서갖고 노인양반들 애쓰기만.
자, 우리 오른쪽에 한양대학교 남성 사중창단 박근혜 대통령님의 생일 축하를 서는데 우리 한방 3초 발사! 자, 오른쪽에 특설 무대에 올라와 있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이렇게 일찍 와 이게.
이상으로 방송을.